목포 구미로 유명한 목포는 수많은 먹거리가 존재하는 지역 중 하나다. 맛이 좋거나 가성비가 좋거나 특색 있는 식당에 모두 속하는 곳인 만큼 오늘은 목포 맛집 5곳을 소개한다. 다섯 번째, 목포시가 지정한 으뜸 맛집 목포 조선쫄복탕. 복지리와 어죽의 중간쯤인 쫄복탕은 걸쭉한 국물의 시원한 맛이 일품. 부드럽고 깊은 맛이 묘하게 매력적이다. 보글보글 끓을 때 부추무침을 넣어 간을 하고 개운한 맛을 원한다면 식초를 첨가할 것. 생소한 맛이지만 먹을수록 자꾸만 생각나는 별미를 맛볼 수 있다. 네 번째, 횟집 같은 고깃집 상락동 풍년불고기. 1980년부터 영업한 노포로 고기를 시키면 해산물까지 함께 맛볼 수 있다. 자연산 농어, 새우, 병어회, 육사시미, 피꼬막, 홍어, 육전, 산낙지 등 종류도 다양한 해산물이 밑반찬으로 나오는데 고깃집이지만 해산물의 신선도는 유명 횟집에 뒤지지 않는다. 세 번째, 목포에서 맛보는 신선한 해산물 요리, 목포 하당먹거리. 목포하면 떠오르는 대표적인 음식은 단연 세발낙지다. 하지만 낙지 외에도 다양한 해산물 요리를 맛볼 수 있는 곳이 있다. 바로 하당먹거리다. 이곳에서는 전복과 키조개 관자, 소고기 삼합구이가 인기 메뉴인데 싱싱한 재료만을 사용해 조리하기 때문에 비린 맛 없이 깔끔한 맛을 자랑한다. 또한 밑반찬으로 나오는 간장게장 역시 별미다. 두 번째, 전라도 전통 떡갈비를 맛볼 수 있는 성식당. 오랜 전통을 자랑하는 성식당은 현지인들 사이에서도 손꼽히는 맛집이다. 한우 암소만을 사용하여 부드러운 육질과 풍부한 육즙을 느낄 수 있으며 함께 나오는 밑반찬들 또한 정갈하고 깔끔하다. 첫 번째, 앉은 자리에서 무한정 먹게 되는 시스루만두, 목포 옛날 손만두. 목포 현지 주민들에게도 인기가 높아 오픈런 없이는 품절이 잦은 만두 맛집. 홀이 있기는 하지만 거의 대부분의 손님이 포장 주문을 한다. 예쁘게 빚어놓은 만두는 애벌로 쪄놓은 뒤 주문이 들어오면 다시 한번 쪄서 따뜻한 상태로 제공해준다. 구독 감사합니다.